안녕하세요. 한동환 박사입니다. 24년 11월 21일부터 22일까지 광명시에 위치한 이케아 코리아의 교육을 다녀왔습니다. 이케아 코리아 오피스는 이케아 광명점과 같은 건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케아는 태어나서 처음 가봤는데요. 이왕 간 김에 교육 끝나고 쇼핑도 좀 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프로젝트 관리 기본 과정이며 15시간으로 진행했습니다. 프로젝트 착수부터 종료까지 전체 흐름을 이해하고 각 단계별 핵심 활동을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저는 항상 고객사의 제품을 예시로 교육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사전 협의를 통해 fulfillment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를 예시로 교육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케아 코리아는 24년도에 이케아 기흥점에 약 169억 원을 투자해서 자동화 fulfillment 시스템을 도입을 했습니다. Fulfillment는 명사로서 물류업, 유통업 등에서는 고객의 주문에 맞춰서 물류센터에서 제품을 피킹, 포장, 배송까지의 과정 전반이란 뜻도 있습니다. 이번 교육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는데요. 교육 중에 학습자분들의 반응이 최고였습니다. 이론을 설명할 때는 진지하게 듣고 궁금한 게 있으면 바로 질문하고 실습을 할 때는 열심히 참여해 주셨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강의를 했네요. 이번 교육이 이케아 코리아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일차 교육이 끝나고 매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케아 매장은 처음이었는데요. 입구에는 레스토랑이 차지하고 있더군요. 일단 밥을 먹었습니다. 이것저것 먹고 싶은 것을 골랐는데 다 맛있었습니다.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샀는데요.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메모리폼 벽개였습니다. 벽에 커버와 세트로 같이 샀는데 매일 꿀잠을 자고 있습니다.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강의 끝나고 6시경에 이케아에서 회사까지 가는데 1시간 반 정도 걸리더군요. 운전하면서 시간을 낭비하기보다는 가까운 숙소에서 1박을 하기로 했습니다. 시간도 아끼고 체력도 아낄 수 있는 일석이조의 방법이죠. 숙박을 찾아보다가 골든리버 호텔로 정했습니다. 상가 건물에 있는 호텔인데요. 주차도 지하 주차장에 잘했고 숙박시설도 괜찮았습니다. 다음에 광명으로 출장 갈 일 있으면 또 들릴 의향이 있습니다. 끝!